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네, 시골 여행을 나왔다 좀 특별한 시골집을 발견했어요. 한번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을이 시작이 됐는데 바람도 좀 시원하게 불었다가 엄청 또 더웠다가 지금 뭐 날씨가 그래요 보니까. 자, 지금까지 시골집, 슬레이트 지붕 시골집 많이 구경했지만 이렇게 백색의 슬레이트 지붕집은 처음 보네. 태국 가면은 백색 사원 있잖아요. 그런 하얀색의 느낌. 그 백색 사원이 어디야? 거기가 갑자기 생각 안 난다. 어쨌든 태국의 백색 사원이 좀 유명하죠. 예, 이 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 집이 참 특이하네. 옛날 집이에요, 말 그대로 시골집인데 위에다가 살면서 이런 백색 시멘트, 아 시멘트가 아니라 페인트를 슬레이트 지붕에다가 발랐나봐. 와, 진짜 집 특이하다. 한번 사방팔방으로 봐보도록 할게요. 저 위에서 한번 먼저 보도록 할까? 재밌는 풍경이 좀 있거든요. 이게 이 자체도 재밌는 풍경인데 잠시에 좀 저도 모르겠는데 희한한 조형물이 있어. 조형물인지 뭔지 몰라도 희한한 거 뭐 하나 있어. 예, 집을 한번 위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예, 참 특이하죠. 집은 보니까 기역자, 니은자 두 개의 두 동의 집이에요. 옛날 시골집이죠. 100년 이상 된 집으로 추정이 되고, 그리고 이게 이제 바깥쪽에 나와 있는 게 바깥채, 여기 안채예요. 항상 바깥채에는 대부분이 대문이 있어요. 대문이. 대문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저 창문 봐라. 진짜 희귀한 집이다 진짜. 어떻게 아주 묘한 분위기를 연출하네. 그 하얀 페인트 칠했던 게 소위 말해가지고 짠 빛이 바랜 건데 이렇게 묘한 분위기를 내네. 이런 이제 살면서 벽체는 좀 고친 거죠. 대부분이 그대로예요. 와, 이게 대문이에요. 이게 바로 바깥의 대문이에요. 햇빛 때문에 어쩔지 모르겠는데, 근데 잠시에도 보여드리겠지만 이건 뭐야 도대체? 이게 아까 오면서 궁금하더라고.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. 아, 집 보세요. 옛날 시골집이었어요. 시골집이고 초가집, 초가집. 흙 봐요, 흙. 아, 옛날에 이거 다 그냥 진흙으로 으깨어가지고 다 바른 거 아니에요. 대문 봐라. 어휴, 이건 뭐야? 이게 진짜 명물이다. 여러분, 이게 뭔지 딱 느낌이 오나요? 배요, 배, 배. 배. 아, 작은 배 있잖아요. 와, 진짜 신기해. 이런 거는 진짜 처음 본다. 좀 떨어져서 보니까 또 흐릴 수 있는 햇빛 때문에 배야, 배. 와, 작은 배 있잖아요. 조각배 같은 거. 야, 여기서 멀리 좀 한 1km 정도 떨어진 곳에 바다가 있긴 해요. 와, 이런 게 있네. 어떻게 이걸 여기다 걸어놓을 생각을 한 거야. 이거 진짜 완전 명물인데. 여기다도 문을 냈나? 근데 이건 뭐야 도대체? 와, 이게 뭔지 진짜 궁금하다.
태엽도 아니고 동그란 거 버섯도 아니고 예술인의 집인가? 테이프? 테이프도 아닌 것 같고 뭔가 테이프 같은 걸 돌돌 말아놓은 거야. 이게 무슨 건축 자재 이런 재료인가? 누가 보면 상황버섯인 줄 알고 따먹겠는데 멀리서 보면 버섯처럼 생겼어요. 예, 옆에는 텃밭이 있고. 예, 이렇게 한번 특별한 집을 한번 재밌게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